기독교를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독교가 물음의 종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외우시는 베드로전서 3장 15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을 하고. 언제 어디서 누구가 내게 물을지 모르는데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우리의 삶이 그 정도는 돼야 됩니다. 우리가 뭐 어떤 말을 하고 다니든 어떤 행동을 하고 다니든 어떤 영향력을 끼치든 사람들이 도대체 당신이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냐, 또는 당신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자신만만하냐, 또는 당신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그 역경 속에서도 굳건하게 서 있느냐, 이렇게 물을 때 대답할 것을 준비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했죠. 홍해를 건넜습니다. 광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시때때로 역사하셨습니다. 백성들과 자녀들이 호기심 가운데 걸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하실지 호기심 가운데 막 걸어갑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그 역사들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애굽을 탈출할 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막 퍼부을 때 그걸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태어나기 시작합니다. 홍해를 건널 때 물을 가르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지 못한 세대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필요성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그 역사들을 경험한 세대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달할 거냐, 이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고민하기 시작하고 또 부모와 자녀 간에 묻고 답하는 이런 이제 과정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011년 7월 22일이니까 한 11년 전이죠. 오늘이 7월 24일이니까. 그때 그 우리 북유럽 나라들이 보면 노르웨이, 그죠? 핀란드, 스웨덴, 뭐 덴마크 이런 나라가 있는데 그 노르웨이 수도가 오슬로인데 오슬로의 정부 종합청사, 그리고 또 우토야라는 섬이 있는데 그 섬에 브레이빅이라는 사람이 총기 난사를 해가지고 77명이 죽었어요. 아마 여러분 탁 이렇게 착 스쳐갈 겁니다. 아, 그때 그런 사건이 있었지.
북유럽 나라들은 어떤 나라들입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와, 굉장히 복지도 잘 되어 있고 삶의 질도 높고 모든 게 우리보다 형편이 좋은 그런 나라인데 어떻게 그런 나라에서 그런 사건이 일어났을까? 근데 대략 이렇게 조사해 보면 북유럽 나라들은 이 동거 문화가 있대요. 동거 문화. 그래서 이제 동거 문화 때문에 이 가정들이 대부분 한 50%가 동거로 사는 그런 나라. 그리고 이제 부모가 다른 자식들이 함께 사는 그런 또 가정이 한 30%. 그리고 이제 브레이빅처럼 이혼한 엄마 밑에 자라는 사람이 한 15%. 이런 비율을 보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처럼 만약에 부모와 자식 간에 이렇게 묻고 답하는 이런 대화가 있는 가정, 그리고 그 대화 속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대화 속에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하나님의 그 능력, 이런 것들이 주거니 받거니 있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독교라는 것은 결국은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생각도 없는, 우리 인간이라는 게 생각하는 동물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성도 없는, 이성이라는 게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 영혼의 어떤 굉장히 특징인데, 생각도 없는 사람, 이성이 없는 그런 어떤 영혼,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런 말씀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기독교가 뭐 좀 정신적으로 모자란 사람들, 좀 서로 대화도 없는 맹목적인 그런 집단의 그런 종교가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 보면 오히려 우리에게 주신 이런 어떤 정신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우리에게 주신 이 이성을 어떻게 보면 가장 더 최대한 발휘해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 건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토론하고 얘기하는 그런 종교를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자, 본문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에 보면 20절에 후일에 네 아들이, 네 아들, 히브리어 비느카, 비느카. 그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건데 히브리어로 아들은 벤입니다. 벤. 벤인데 벤이라는 그 글 뒤에 2인칭 꼬리가 붙어가지고 비느카.
그래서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뭡니까? 엘로헤누, 엘로헤누. 1인칭 복수니까 엘로헤누. 만약에 이제 이 비느카처럼 2인칭 단수면 엘로헤카가 됐겠죠. 이게 좀 놀라운 게요. 여기 이제 후일에 네 아들, 이 바로 내 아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그 사람의 바로 아들을 말하는 게 아니고 시간이 흘러서, 시간이 흘러서 후손, 후손, 시간이 흘러서 그 어떤 후손, 앞으로 태어날 후손까지 포함해서 그 사람들을 비느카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비느카가 아버지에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엘로헤누 이렇게 묻는 거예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세의 설교에도 드러나지만 그들의 머릿속에는 그들이 언약의 공동체라는 생각이 꽉 잡혀 있는 거예요. 세월이 흘러도 하나님께서 애굽을 탈출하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역사하시는 그 모든 손길들을 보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세월이 흘러도 계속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은 언약 공동체의 가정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그 자손이 보지 못했지만 아버지에게 묻기를 엘로헤누, 우리 하나님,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야, 놀라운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물을 거라는 거죠. 자기는 보지 못했지만, 체험하지 못했지만, 이제 세월이 흘러서 체험은 못했지만 계속 내려오는 하나님의 그 말씀, 증거, 규례, 법도, 이 내용들이 무슨 내용입니까? 이렇게 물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모세가 이 백성들에게 하는 이 말 속에도 우리가 언약의 공동체, 세월이 흘러도 우리 자녀들이 엘로헤노라고 부를 거다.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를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참 대단한 거죠. 여러분과 저도 우리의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가르쳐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서 세월이 흘러가도 우리의 자손들이 우리에게 묻기를 엘로헤누 하나님, 엘로헤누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의 내용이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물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거죠. 그 신앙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신앙교육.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언약 공동체로 세월이 흘러가도 그 자손들이 그 부모들에게 묻는다는 거죠. 묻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 이 증거, 이 법도, 이 규례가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묻는다는 거예요. 이 묻는 여기서 부모와 자녀 간의 신앙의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제가 전에 말씀드린 우리 아버님, 돌아가신 아버님이 예수 믿게 되는 딱 그, 어떻게 보면 그 뭐랄까, 분기점이라 그럴까요? 벌초하면서 아버님이 제게, 야, 목사 아들아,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노? 끝이가? 아니면 사후세계가 있나? 이러면서 목사 아들과 아버지가 대화가 시작된 거죠. 영적인 대화. 이제 모세의 답변 보면요, 21절부터 이제 쭉 답변 아닙니까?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 뭐 답변은 여러 가지가 가능한데 역사의 사실을 가지고 말할 수도 있고요, 자녀에게. 또는 역사가 흐르면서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정립이 된 그 교리 가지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섭리하시는 것. 여러분, 섭리란 말은 좀 어려운 한자말이지만 쉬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간섭하심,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관리하심. 보통 우리가 뭐 관리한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역사적 사실도 있을 수 있겠고, 그렇게 해서 성경을 좀 더 체계화 만든 교리도 있을 수 있겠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섭하고 관리하고 조정하시는 그 모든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녀에게 답변하는 거죠. 그게 이제 여기에 21절, 22절, 23절 쭉 답변하는 거죠. 21절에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역사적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역사적 사실 가지고 교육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8월 15일 다가오지만 광복절이 되면 일제강점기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역사적 교훈을 가르칠 수 있겠죠. 이런저런 내용들 가지고 하나님에 관해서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들은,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베드로전서 3장 15절의 말씀처럼 만약에 자녀들이 묻게 되었을 때 답할 것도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성경을 우리가 부모들도 읽어야 되고, 또 성경의 내용들을 또 요약한 것들을 좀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자녀가 물을 때 성경 속에서 역사적 사실들을 얘기할 수도 있겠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들을 좀 요약해서 교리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겠고, 우리가 이제 요즘 주일 오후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뭔가 좀 일목요연하게 요약된 것을 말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부모가 지금껏 살아온 수십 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셨던 그 내용들 가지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자녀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예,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그 자녀에게 이 부모의 대답이, 부모의 교육이 잘 전달되면 그게 이제 24절, 25절에 이익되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인데 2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어떻게 합니까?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그러니까 자녀가 묻고 부모가 대답하는데 대답하면서 어쨌든 이러한 역사적 사실과 성경의 교리와 또 삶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를 체험하면서 그대로 순종하게 되면 우리가 어떤 유익을 얻게 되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하면 항상 복을 누린다. 항상 복을 누린다. 여기 이제 번역을 복이라 했는데 이게 참 어려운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토브라는 단어는 영어로 말하면 good인데 good, 좋다는 뜻이거든요. 그 다른 성경 보면, 다른 본문에 보면 행복이라고 번역도 하고요. 이 토브라는 단어는 막 번역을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복이라고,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십니다. 우리가 부모 자녀 간에 서로 대화하고, 그래서 역사적 사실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간섭하심도 깨닫게 되고 성경의 교리도 알게 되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면 복을 받는다. 근데 복을 받는다, 아까 말씀드린 이 토브라는 단어는 좋다는 뜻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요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사람들은 좋다 그러면 돈이 많이 벌린다 이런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정말 우리가 모든 것이 다 포함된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만날 때 정말 good morning 하듯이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이 좋다는 말은 어떻게 보면 모든 게 다 포함된, 정말 이렇게 좀 나누어서 설명을 다 하기는 어렵지만 정말 모든 좋은 것이 다 포함된 그런 말인데, 정말 우리가 만났을 때 집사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 그 한마디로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좋은 아침이다 하고 말할 때 그 얼굴이 밝고 환하고, 그리고 그 마음속에도 정말 기쁨이 넘치는.
여기 이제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이 토브, 이제 앞에 이제 전치사가 붙으면 레토브인데, 이 어떻게 보면 유익을 위해서, 기쁨을 위해서, 유익을 얻도록, 기쁨을 얻도록 이렇게 해준다는 뜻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좋도록 해줄 거다. 유익이 되게 해줄 거다. 기쁨이 되게 해줄 거다. 참 어떻게 보면 막연하게 들릴지는 몰라도 그 이상의 표현은 없는 거예요. 좋다는 표현이. 어떤 사람은 돈이 많아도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권력을 가지고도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뭐 부동산이 많아도 안 좋을 수도 있고요. 근데 좋다는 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 표현은 다 안 되지만 정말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저녁입니다. 토브, 토브. 정말 정말 좋은. 그래서 우리가 이 부모와 자녀 간에 정말 묻고 답하는 신앙교육이 잘 이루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순종하게 될 때 내 삶이 좋다. Good이다, good. 좋다. 정말 이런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입에서 좋습니다. 목사님 좋습니다. 목사님 좋습니다. 참 그 세상 사람들 말처럼 정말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도 막 토브라고 기억하십시오. 히브리어로 토브, 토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면 정말 토브하다, 좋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명령을 잘 순종하고 그래서 이제 복을 받는다, 이 토브하게 된다 하면요, 이 좋다는 뜻은 결국 우리의 눈도 열리고 견해도 넓어지고 마음도 넓어지고, 세상에 마음이 좁아서 탈이죠 뭐. 남을 이해하지 못해서 탈이고, 용서하지 못해서 탈이고, 뭘 보는데 이 통전적 사고방식이 없어서 탈이고, 뭐 너무 편협하고 이래서 탈인데, 이 토브, 레토브 되면 견해도 넓어지고 마음도 넓어지고 기쁨도 있습니다. 넉넉합니다.
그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거죠. 없는 거죠. 두 번째 마지막 25절 보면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의로움. 이건 이제 히브리어 체다카인데 의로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편 145편 17절에 하나님이 모든 행위에 의로우셔요. 하나님이 모든 일에 은혜로우셔요. 여러분과 제가 자, 모든 행위가 의롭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저 사람은 모든 행위가 의롭다. 의롭다는 말은 뭡니까? 영어로 스트레이트, 바르다. 이런 뜻이거든요. 바르다. 그냥 곧바르다. 아, 쉽지 않습니다, 그게. 근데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우리도 하나님처럼 의롭게 된다. 의롭다. 그보다 더 큰 복이 됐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 은혜로우시. 은혜라는 게 여러분 우리 늘 그동안 배워왔지만 만병통치약이잖아요. 사실 은혜가 모자라서 문제지. 은혜 충만하면 뭐 모든 일이 안 되는 게 없잖아요. 모든 일에 은혜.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근데 우리에게 그걸 붙여주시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삼가 지키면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다고. 의로움이라고. 이 최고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되면 뭐 최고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대로 잘 지키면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런 뜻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인데 우리가 의롭게 된단 말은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된단 말이잖아요. 그보다 최고의 찬사는 없는 거죠. 최고의 찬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우리 대한민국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의 입에서 뭐라 나오냐면 저 사람은 하나님이다. 이런 표현도 가끔씩 했었어요. 저 사람이 예수다. 이런 말을 했었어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말과 행동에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의로움을 나타내면 불신자가 우리를 볼 때 하나님을 본 듯이 보는 거죠. 야, 저 사람 보니까 하나님 같다. 예수님 같다. 그 상태가 우리가 부모와 자녀 간에 묻고 답하는 가운데 그래서 얻은 결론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명령을 지키면 우리가 의롭다, 의로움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물론 우리가 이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그 하면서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삽니다. 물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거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이 시대에 작은 예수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거니 받거니 대화하는 가운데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복이 되고 우리에게 좋게 되고 우리가 의로워지게 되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죠. 감사한 일 모르죠. 여러분 가정에 좀 활발한 이런 물음이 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주일학교 오늘 좀 많이 좀 결석을 하긴 했다, 그죠? 했는데 우리 내은이하고 또 서영이하고 대표로 우리 주일학교 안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면서 또 우리 학생들이 또 질문도 하고 선생님이 대답도 하고. 주일학교 저도 기억에 주일학교 전도사 할 때 그 주일학교 설교를 위해서 월요일부터 준비를 하는데, 주일학교 설교라는 게 간단하게 짧게 하는 거지만 그래도 아이들의 영혼에 관한 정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일주일 내내 고민하거든요. 일주일 내내. 그래서 교사들에게도 요구합니다. 공과 준비할 때 주일학교 공과를 요즘은 또 공과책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한 5분만 보면 될 거예요. 여러분 뭐 대한민국의 대학 교육 받은 사람이 한 5분만 보면 뭐 준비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늘 요구합니다. 일주일 내내 봐라. 본문도 읽고 생각도 하고 교재도 보고 첨삭도 하고. 왜? 아이들의 영혼의 문제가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뭐 지식적으로는 간단하고 쉬운 문제 같지만 그 아이들과 함께 분반 공부할 때 그 한 10분 15분 공부할 때 주거니 받거니 대화할 때 그 교사가 이 영성, 이 영적으로 정말 준비가 돼가지고 뭔가 좀 아이가 물을 때 좀 이게 우물처럼 길어내어서 이 두레박으로 길어서 좀 퍼줄 수 있도록 준비가 돼야 돼요. 영성이 있어야 돼요. Spirituality, 거기 있어야 돼요. 그냥 뭐 말로 간단히 설명하는 거 누구든지 할 수 있죠. 5분만 준비하면 되는데 얼마나 교재가 잘 돼 있어요. 근데 깊이 길어 올리려면 월요일부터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계속 봐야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은 공과책이라. 그래서 아이들이 다 물었을 때 이게 선생님이 고수가 돼도 고수. 그래 하고 탁 길어 올린 물을 한번 탁 퍼줄 수 있어요.
영혼과 영혼은 알거든요. 아이들이 막 떠드는 것 같아도 아이들도 압니다. 우리 선생님이 고수다. 이걸 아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설교가 제일 어려운 거예요. 오늘 우리 교수님도 오셨지만 강의는 그냥 매 학기마다 하면 조금만 이렇게 뭐 up to date 하면 좀 가능한데 설교는 똑같은 말인데도 정말 어렵습니다. 영적인 거니까. 그러니까 주일학교 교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린 영혼들, 이 기초적인 아이들 이제 키우는 일인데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부모와 자녀 간에 대화가 있으면 좋겠어요. 대화가 서로 주거니 받거니. 거기서 정확한 답이 안 나와도 됩니다. 대화하다가 오늘은 여기서 끝. 다음 주에 또 대화하면 됩니다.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래서 결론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명령을 지켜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 복이 되도록, 우리의 삶이 의롭도록 그 유익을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대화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결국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에서 유익을 누려야 되는데, 유익, 그죠? 유익을 누려야 되죠. 그런 유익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